문풍지로 집안의 변화. 문풍지가 대체 چه렇게 집안 에너지를 절약해줄까? 와, 이런 게 있다고? 무선조종 종이 비행기 RC 드론 만들기 DIY 비행기를 리뷰해볼까 한다. 우선 구성품을 보니 조립 설명서와 필요한 부품들이 포함되어 있다. 설명서를 따라 쉽게 조립할 수 있었고 정말로 날아가는지 테스트를 해보기로 했다. 오, 비행기가 잘 날아간다. 조종도 생각보다 쉬워서 아이들도 쉽게 즐길 수 있을 것 같다. 바람에 강한지 테스트를 해봤는데요. 잘 버티고 안정적으로 난다. 이거 대박인데? 오늘의 한 줄평 이거 진짜 재미짐. 와, 이런 게 있다고? 겨울철 필수템. Perfectforyou 끼우는 고탄력 창문 샷시 틈막이 문풍지를 리뷰해볼까 한다. 일단 겨울용이라 그런지 보기만 해도 뭔가 따뜻해 보인다. 창문 틈새에 딱 맞춰 끼우기만 하면 된다니 얼마나 간편한지 바로 테스트를 해봐야겠다. 창문에 빠르게 설치해봤는데요. 바람이 새는 게 확실히 줄어들었다. 이거 진짜로 방 한가운데 따뜻한 공기를 꽉 잡아준다. 겨울철 난방비 절약에도 큰 도움이 될 듯하다. 이거 대박인데? 오늘의 한 줄평 이거 끝내줌. 와, 이런 게 있다고? 스타리아 슬라이딩 베드 3단 레일 장축 판도라 적재함을 리뷰해볼까 한다. 이 제품은 적재 공간을 효율적으로 활용할 수 있는 혁신적인 아이템이라고 한다. 먼저 적재함에 물건을 넣고 슬라이딩 베드를 사용해서 쉽게 꺼내보도록 하겠다. 와, 정말 부드럽게 잘 나온다. 국내에서 제조된 제품이라 그런지 품질도 확실하다. 차량에 실어보니 공간 활용이 끝내주는데? 오늘의 한 줄평 이거 최고임.